숲의 지혜 노트. 숲속에는 감정과 생각이 모여 사는 지혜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에는 특별한 규칙이 있었죠. 모든 깨달음은 기록으로 남겨야 한다. 기록의 힘. 마을의 나무들은 나이테를 기록하며 말했습니다. 나무의 나이테처럼 기록하면 기억은 오래도록 간직된다. 그래서 마을 아이들도 매일 일기를 썼습니다. 말보다 기록이 먼저다. 기록이 길을 연다. 그렇게 쌓인 메모는 생각의 뼈대가 되었고 아이디어라는 살이 그 위에 자라났습니다. 감정의 강. 강가에서는 감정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분노는 불같이 끓고 슬픔은 눈물로 넘치고 있었죠. 그때 강은 웃으며 말했어요. 감정은 강물처럼 흘러야 맑아진다. 억누르면 썩고 흘리면 정화되는 법. 감정들이 흘러가자 강물은 투명하게 빛났습니다. 언어의 바람. 바람은 장난꾸러기라 늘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너 때문이야. 사람들이 얼굴을 찡그리자 바람은 생각을 바꿔 말했죠. 나는 서운했어. 그 순간 말은 칼에서 다리로 변했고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었습니다. 불평과 발명. 한 아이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며 불평했어요. 아, 왜 이렇게 불편하지? 옆에 있던 돌이 대답했죠. 불편은 아이디어의 씨앗이야. 오늘의 불편은 내일의 아이디어가 되지. 정말로 아이는 돌부리 덕분에 새로운 신발끈 묶는 법을 발명했답니다. 단순의 바위. 바위는 늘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가만히 있어? 누군가 묻자 바위는 어깨를 털며 말했죠. 뇌는 미니멀리스트야. 내려놓을 때 본질이 드러나지. 그래서 바위는 언제나 본질만 남기는 선생님이 되었어요. 시간의 달. 밤이 되자 달빛이 부드럽게 숲을 비췄습니다. 달빛이 회의의 끝을 알리듯 제약은 집중을 낳는다. 시간이 무제한이면 모두 게으르지만 달빛이 기울면 사람들은 몰입해서 더 좋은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창의의 바다. 작은 조개가 울었습니다. 나는 너무 좁아. 그때 바다가 대답했죠. 바다는 좁아도 배까지 길을 연단다. 제약 속에서 창의가 자라는 법이지. 조개는 웃으며 진주를 품어냈습니다. 별과 폭풍. 별빛은 밤하늘에서 속삭였습니다. 나는 패턴을 밝혀 다른 이름 속에서도 깨달음을 준다. 폭풍이 지나간 뒤 나무들은 중얼거렸습니다. 불편은 사라지고 발명만 남는구나. 하루의 첫 단추. 그리고 해님은 아침마다 밝게 외쳤습니다. 나는 하루의 첫 단추 기록은 시작의 빛이다. 그 말에 사람들은 늘 새롭게 하루를 시작했답니다. 이렇게 숲속 지혜 마을은 알게 되었어요. 돌아봄이 지혜를 만든다. 글쓰기는 감정을 얼음처럼 식히고 꽃처럼 다시 피워낸다. 작은 불편이 큰 발명을 낳는다. 제약은 창의의 스위치다. 그리고 무엇보다 기록과 성찰이 있을 때 뇌와 마음은 더 강해진다.